하고 화목했던 제 가정은 사실 이번에 이혼의 위기를 맞게 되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하기 전 저희 가족 소개를 먼저 해야겠네요. 저와 아내는 결혼한 지 올해 벌써 칠 년 차에 접어들고 있어요. 저희 집에서도 아내를 무척이나 아끼고 사랑하고 있으며 처가댁도 제게 무척이나 잘 대해주십니다. 다만 아내에게 남들과 다른 점이 있다면 아내의 처가댁에 계시는 장모님이 아내의 새어머니란 사실 정도이죠. 아내가 어렸던 시절 부모님이 이혼을 하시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 이혼을 감행하면서 장인어른이 아내의 양육권을 가지려고 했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아내의 친어머니 되시는 분께 좀 여러모로 문제가 있었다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자신의 딸은 좀 다른 의미셨던 것인지 아내의 양육권을 아내의 친어머니께서는 절대 포기하지 않으셨다고 하더군요. 결국 원래도 전업주부로서 주된 양육을 해서 그런지 주 양육권을 아내의 친어머니가 가져갔다고 하시더군요. 하지만 아내의 불행은 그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사실 아내를 양육하겠다고 했던 이유는 장인어른께서 아내의 양육비로 매달 넉넉한 돈을 붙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실제로 법정에서 판결받은 양육비의 두 배 정도 되는 돈을 매달 붙였다 하셨어요. 어린 나이에 부모가 이혼해서 상처를 받았을 아이를 모자람 없이 양육하라는 장인어른의 서툰 부성이었어요. 그리고 아내의 친어머니는 그것을 아주 보기 좋게 이용했어요. 사실 아내는 거의 방치에 가까운 학대를 받았습니다. 친어머니는 아내를 양육하기는커녕 기본적으로 해야 하는 보호조차 하지 않으셨어요. 장인어른이 보내오는 양육비로는 본인 생활비로 사용하기 바빴고 본인이 일을 해서 버는 돈으로는 술을 마시거나 동네 사람들끼리 내기 도박을 치는 등 질펀하게 놀아나기 시작하셨죠. 하지만 아내는 반항 한번 하지 못했습니다. 제대로 씻지도 못해서 냄새나는 꼴로 학교를 다녀서 그런지 친구들에게 왕따를 당하기도 했다더군요. 이 사실이 밝혀진 것은 아내가 초등학교를 다니기 시작한 지 일 년 정도 지나서였어요. 그때 아내는 세상에서 가장 다정한 선생님을 만났다고 하더군요. 그 담임 선생님은 아내를 항상 살뜰히 보살폈다고 해요. 그래서 장인어른께 연락을 드렸다더군요. 사실 이전까지 담임 선생님들은 주 양육권자인 친어머니에게만 연락을 했었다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선생님만큼은 친어머니가 통하지 않으니 바로 장인어른에게 전화를 거는 등 그렇게 공략을 시작했습니다. 장인어른은 그때까지 아내를 정말 잘 돌보는 줄 알았더라고요. 그 사이 장인어른이 아내를 만나겠다고 했지만 친어머니 되시는 분께서 아내가 아빠를 거부하고 있다는 말도 되지 않는 핑계란 온갖 핑계를 다 대면서 만남도 피했기에 장인어른께서 진실을 알 수가 없긴 했었어요.
장인어른께서는 한달음에 아내가 있는 지역으로 갔고 그렇게 아내의 학대 정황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장인어른은 그렇게 양육권을 되찾는 소송을 준비하시게 되었습니다. 장인어른께서 소송을 걸면서 요구한 것은 딱 하나, 양육비를 사용한 출처에 대한 요구였습니다. 그거 하나만 보여주면 고소를 취하하겠다고 장인어른이 나섰어요. 하지만 그 내역이 있을 리가 없었죠. 그 사이 본인을 위해 다 사용을 해버렸으니까요. 그렇게 아내는 맞고 자라진 않았지만 방치와 다름없는 학대 속에 몇 년을 보냈다고 들었습니다. 아내는 그렇게 장인어른 손에 이끌려서 친어머니와 헤어졌고 그대로 쭉 장인어른 손에서 컸다고 해요. 사실 저희 장인어른 진짜 멋진 분이십니다. 사위여서 하는 말이 아니라 같은 남자가 봐도 진짜 멋지시고 가족밖에 모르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제가 정말 존경하고 닮고 싶다고 한 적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어찌되었든 그렇게 정상적인 케어를 받기 시작하면서 아내는 점차 활발했던 자신을 다시 되찾아갔습니다. 친어머니와는 그 이후로 연락이 끊겼다고 했어요. 그렇게 세월이 흘렀고 아내가 중학생이 되던 해 아내에게 새어머니가 생겼습니다. 평소에도 엄마란 존재에 커다란 집착이 없었던 아내는 자연스럽게 그렇게 새어머니를 받아들였대요. 장인어른이 앞서 말했듯 무척 좋은 인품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지 새어머니 되시는 분도 장인어른 같으신 분을 데려오셨었죠. 처음 새어머니를 보게 된 날 장인어른 뒤에 숨어서 쭈뼛거리는 아내를 새어머니는 천천히 다가가 꼭 안아주었다더라고요. 그런데 그때를 회상하던 아내는 제게 그러더라고요. 왠지 모르게 눈물이 났었다고. 그래서 처음 새어머니를 소개받던 날 아내는 그 품에 안겨 펑펑 울었다고 했어요. 엄마의 정을 몰랐다 몰랐다 하지만 그리워는 했던 것이었겠죠. 그렇게 아내는 새어머니와 정말 엄마랑 딸 같은 관계로 지내기 시작했습니다. 둘이서 함께 목욕도 가고 쇼핑도 가고 그렇게 말이에요. 그렇게 아내는 대학을 갔고 성인이 되었고 공부를 했고 취직도 하게 되었죠. 남자도 만나기 시작했고 처음 취직한 회사에서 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저와 아내는 사내연애 커플이었거든요. 저와 알콩달콩한 연애 기간을 어느 정도 보내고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가기 시작할 때쯤에 아내가 제게 방금 제가 해드린 이야기를 해주더군요. 본인에겐 이런 과거가 있고 사실 이런 가정사를 가지고 있다고, 그래도 괜찮냐고 하면서 말이에요. 제가 사랑하는 여자이기도 하고 함께 미래를 보내고 싶은 여자에게 이런 슬픈 일이 있었던 것에 저는 가슴이 아팠고, 그래도 그런 상처들을 잘 딛고 일어나서 바르게 잘 자라준 아내가 너무 기특하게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아내의 과거는 저와 아내의 사랑에 전혀 문제가 되지도 않았고요. 그리고 저희 부모님도 충분히 유도리가 있으신 분들이셔서 오히려 장하다 여겨주셨어요. 그렇게 우린 상견례도 결혼식도 그리고 결혼 생활까지 무난했습니다. 다른 커플들은 그 과정에서 헤어지니 많이 한다던데 저와 아내는 그런 것 하나 없이 무난하고 평화롭게 모두 잘 다 치렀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저희 가족 앞에 어떤 여자 한 분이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제 아내에게 다다다 달려오셔서 아가! 라며 비명에 가까운 외마디를 던지고 난 이후 아내를 와락 끌어안고 눈물을 뚝뚝 흘리셨습니다. 맞아요. 바로 아내의 친어머니 되시는 분이셨죠. 아내는 얼떨떨하게 느끼는 듯 했고 당황하는 듯 했어요. 하지만 그 손길을 뿌리치진 않았습니다. 한참을 그렇게 우는 듯 하던 아내의 친어머니 되시는 분은 저와 아내 사이에 태어난 자식을 보고 한참을 또 우셨습니다. 저희 딸을 보면서 아내가 어렸던 시절 판박이라고 하시면서 말이에요. 너무 당황스러웠지만 아내의 친어머니 되시는 분이셨기에 일단 저희 집으로 모셨습니다. 저희 집에 도착하신 아내의 친어머니 되시는 분은 아내를 붙잡고 또 한 번 울음을 터뜨리셨어요. 저는 단둘이서 해야 할 이야기가 있다는 판단이 들게 되었고 아내에게 이야기를 한번 해보라고 한 뒤 딸아이와 다시 집을 나왔습니다. 둘이서 이야기할 자리를 만들어줬죠. 그렇게 한참을 딸아이와 데이트를 즐기고 있었는데 아내에게 연락이 왔고 다시 집으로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아내의 친어머니 되시는 분께서는 이미 돌아가신 이후였죠. 아내는 제게 이야기를 하더군요. 어머니가 자신을 찾았다는 이야기, 많이 그리워했다고 말했다는 이야기, 그뿐 아니라 자신도 엄마는 처음이었기에 서툴게 길러서 미안하다고 사과했다는 이야기까지 말이에요. 아내는 뾰로통한 얼굴로 입을 삐죽이며 미운 듯 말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굴 곳곳에 펼쳐진 웃음기는 삼키지 못했습니다. 아내는 제게 어린 시절 이야기를 하면서 별다른 일이 있었던 것은 아니었다 둘러대곤 했지만 실제로는 그 시절이 아내에게 참 많은 상처를 줬다 싶기도 했어요. 좋으면서 불어 싫은 티를 내는 듯한 아직 아이 같은 모습을 보이는 아내가 참 귀엽기도 안타깝기도 했습니다. 이왕 이렇게 친어머니를 찾은 김에 저는 아내와 잘 이어줘야겠다는 사명감에 불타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저도 아내와 함께 아내의 친어머니를 찾아뵙기 시작했습니다. 자기가 해준 것이 없어서 제 얼굴을 볼 낯이 없으시다고 우아하고 고상하게 말씀하시는 모습을 보고 저도 마음이 아팠어요. 괜찮으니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죠.
아내는 이런 제게 엄청나게 고마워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게 그렇게 장모님이 하나 더 늘어난 순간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은 장모님께서 한숨을 깊게 쉬시더군요. 무슨 걱정이 있으신가 싶어 장모님께 무슨 일이 있으신가 여쭈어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장모님이 사시고 계시던 집의 전세금을 집주인이 갑작스레 크게 올리셨다고 하시면서 재계약이 안 될 것 같아 하셨어요. 전세금을 얼마나 올렸나 싶어서 들어보니 한두 푼이 아니더라고요. 금전적인 도움은 많이 드릴 수 없을 것 같았죠. 장모님은 그래서 빠르게 집을 정리해야 하고 이사를 가야 하는데 집을 구할 시간이 조금 모자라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집이 구해질 때까지 여관에서 장기 투숙을 해야겠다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사위가 되어서 눈앞에서 그렇게까지 말씀을 하시는 장모님을 보고 예, 그러세요 라고 대답할 사위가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저도 그 사이 위험한 곳에서 불편하고 불안하게 지내시지 말고 저희 집에 와서 신세를 지셔달라고 했어요. 본인 집이다 생각하고 편하게 지내라고 말이에요. 그렇게 갑작스럽게 아내의 친어머니와의 합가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진짜 지옥이 펼쳐졌어요. 처음 몇 달은 그러시지 않는 듯 하시더니 사사건건 집에 있는 오만 것에 트집을 잡기 시작했습니다. 참견하는 것은 물론이었고 말이에요. 청소하는 것도 일일이 확인을 하지 않으면 약간 미치려고 하는 것이 보일 정도였으니 말 다한 셈이죠. 게다가 부부 사이의 개인적인 부분까지 침해하려고 드니 제 입장에선 환장을 노리시더라고요. 화를 내고 싶고 짜증을 내고 싶어 그렇게 행동을 할까 하다가도 아내의 얼굴을 보면 의욕이 상실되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처음 한 달만 신세진다고 하셨던 아내의 친어머니께서는 어느덧 팔 개월을 저희 집에서 머무르고 계셨어요. 아내는 제가 불편함을 느끼고 있다는 사실을 충분히 인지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쫓아내진 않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아내의 친어머니는 알게 모르게 저를 정말 많이 괴롭히셨습니다. 저는 황씨성을 가지고 있는데 정말 밤낮 없이 시도 때도 없이 황서방 하시며 절 불렀고 주말에는 기사 노릇하랴 집사 노릇하랴 사람을 아주 들들 볶으셨습니다. 그런데 이게 아주 점진적으로 진행이 되었던 터라 당하는 사람이 정말 나중에 자신의 처지를 깨달아 보면 말 같지도 않는 처지란 것을 알게 되는 그런 패턴이었죠. 함께 밥을 먹다가도 황서방이라는 단어 하나에 물을 떠서 갖다 바쳐야 하는 제 처지가 비통하더군요.
사위사랑은 장모라고 저는 아내의 처가댁 장인어른과 아내의 새어머니를 뵈러 가게 되면 손님 취급받으며 오냐오냐 당하는데 집에 있으면 그런 게 전혀 없으니까요. 물론 불만이 있었다거나 하진 않았어요. 아내가 시댁에도 정말 잘해서 제가 잘하는 것도 어찌 보면 돌려준다는 생각도 들었거든요. 그런데 며칠 전 사건이 하나 터졌습니다. 저희 집은 저희 부부 침실 하나, 아이방 하나, 서재 하나, 옷방 하나, 이렇게 총 네 개의 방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옷방을 아내의 친어머니가 대신 쓰고 있었죠. 제가 그날 현금이 필요한 날이 있었습니다. 이천만 원이 필요했죠. 현금으로 말이에요. 그래서 서재의 하얀 봉투 안에 천만 원짜리 수표 두 장을 넣어놨어요. 그런데 분명 출근하기 전 서재 책상 위에 있던 제 봉투가 저녁에 퇴근 이후 돌아오니 감쪽같이 사라졌더군요. 일, 이백 정도 하는 돈도 아니고 이천만 원이란 말에 그런지 정말 너무 당황했습니다. 경찰을 부르니 마니 하며 길길이 날뛰는데 아내의 친어머니가 수상하게 구시기 시작했습니다. 자꾸 제가 밖으로 들고 나가서 잃어버린 것이 분명하다는 둥 뭐 그런 식으로 말이에요. 사람이 촉이란 것이 있잖아요. 뭔가 번뜩이는 듯한 느낌을 받았고 아내와 친어머니 방에 무작정 들어가 친어머니가 본인의 옷을 걸어놓은 옷장으로 찾아갔고 무작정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제 모습에 아내가 달려들어 저를 막았어요. 저는 그런 아내의 손길도 뿌리치고 미친 사람 마냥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는데 아니나 다를까 아내의 친어머니가 사용하시던 옷장에서 현금 이천만 원이 수표째로 들어있는 하얀 봉투를 하나 발견하게 되었어요. 이게 지금 무엇인지 설명해보라는 제 눈빛에 어머니는 아무런 표정도 짓지 않았어요. 그게 더 비참하게 와닿더군요. 그때부터 저도 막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아내와는 걸핏하면 싸우기 시작했어요. 저는 당장 내보낼 것을 요구했고 그렇지 않으면 이혼까지 불사하겠다는 아주 강경한 입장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아내는 이런 제 태도에 오히려 상처를 받았다 하더군요. 제 입장에서는 어이가 없는 발언이었던 것이죠. 결국 작고 사소했던 눈치 싸움은 이천만 원을 계기로 확실해졌고 저 또한 대놓고 쫓아내려고 애를 썼습니다. 부부관계는 날이 가면 갈수록 악화되기 시작했고 결국 처가댁에서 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아내에게 아픈 과거가 있는 것은 안타깝지만 그 과거를 아내가 되풀이하는 것도 싫었고 같은 집에 살아서 그렇다며 합리화하는 것은 물론 제 아이에게까지 나쁜 영향을 끼치는 것만 같아 끔찍하게 여겼습니다. 어찌되었든 처가댁에서는 이 모든 사실을 알자마자 일사천리로 해결하려고 하기 시작했습니다. 장인어른께서는 아내를 따로 불러들여서 따끔하게 혼내시기도 했습니다. 결국 아내는 장인어른께 눈물이 쏙 빠지도록 모진 소리란 소리는 다 듣고 난 이후에야 친어머니와의 정을 마저 떼낼 수가 있게 되었고 저희 집에서 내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내는 그 이후로도 한참을 힘들어했어요. 아내 친어머니는 저희 부부가 부른 경찰에 의해 밖으로 끌려나가면서도 입으로 저희를 저주했고 특히 아내에게 있는 소리 없는 소리를 다 내뱉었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아내는 이미 제 몰래 삼천만 원이나 어머니에게 챙겨줬다고 하더라고요. 돈이 비록 아깝긴 하지만 삼천만 원으로 아내가 모든 정을 다 털어내서 참 천만 다행이다 싶었어요. 저희는 그렇게 이혼을 하기 직전에 문턱까지 올라갔다가 겨우겨우 다시 내려왔습니다. 아내는 그 이후 상처를 또 받은 듯 했지만 이번이 두 번째라서 그런지 생각보다 빠른 시간 안에 회복을 하는 듯 했어요. 나중에 아내에게 따로 들어보니 장인어른께서 제가 그렇게까지 이해를 해주는데도 불구하고 고집을 부리는 것은 대체 무슨 심보냐고 눈물을 쏙 뺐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아내도 그 말을 듣고 보니 제가 참 대단하다 느껴졌다고 말을 해줬어요. 저흰 그렇게 이혼을 할 뻔하였지만 아슬아슬하게 위기를 넘겼고 지금 아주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 일을 통해 부모란 사람들은 자식을 낳았다고 해서 전부 부모가 되는 것은 아니란 생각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저희 딸아이에게 저만큼은 절대 부끄럽지 않은 부모가 되어야 되겠다는 생각도 많이 들더라고요. 어떻게 부모와 자식의 인연은 하늘이 지어준다고 해서 천련이라고도 부르는데 자신의 피부치에게 어쩜 그렇게 잔인한 것인지 전 아직도 아내의 친어머니 행동이 도저히 이해가 가질 않네요. 어렸을 때도 성인이 되어 가정을 꾸린 지금까지도 그저 돈, 돈, 돈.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신의 피를 제대로 잇지 않았어도 온 마음과 정성으로 저희 아내를 위로해준 장모님을 보고 있자면 오히려 저런 모습이 부모의 모습이 아닌가 싶어서 참 많은 생각을 가지게 하는 것 같습니다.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지는 것처럼 저희 가족은 좀 더 끈끈하게 앞으로도 잘 살아가 보려고 하는 중입니다. 여기까지가 제 긴 이야기였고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가정에도 평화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